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따라합니다. I'm happy. I'm happy. I'm sad. I'm sad. I'm angry. I'm angry. I'm thirsty. I'm thirsty. I'm hungry. I'm hungry. 마지막은 I'm tired. I'm tired. Very good. 자, 이렇게 6가지 문장 우리가 공부했고요. 오늘은 그 문장을 활용해서 우리가 한 컷짜리 웹툰을 만들 거예요. 알겠죠? 네, 웨일북 열어보세요. 수업 관리 들어갑니다. 코드는 951040. 자, 이렇게 6모듈 모두 들어왔어요. 웹툰 보는 친구, 네이버 웹툰. 많이 보네요. 여기서 우리 오늘 웹툰 만들기 수업 할 건데 그렇다고 몰래 네이버 웹툰 보다가는 <laughs> 선생님이 여기서 다 보고 있어. 알겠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웨일북은 다른 여타 device들과 다르게 수업 관리라는 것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게 현장에서 수업해보신 선생님들은 아시겠지만 학생들과 상호작용을 일으키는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예시 만화를 준비했어요. 어떤 상황인 것 같아?
I'm angry? 배고픈데. 얘네가 산 컵라면을 다 얘가 뺏어갔어요.
맞아. 배고픈데 지금 컵라면을 뺏어가고 있어. 이 두 친구들의 대사를 실감나게 읽어줄 수 있는 사람. 어휴, 평소엔 볼 수 없었던 집중력. 순서대로 읽어볼까요? 배고프게 읽어줘야지. <laughs> 그리고 와, 아주 무서워요. <laughs> 잘했어요.
웨일로 수업하는 게 좋아요. 수업이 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아이들 수업 반응은 굉장히 뜨겁죠. 매일 교과서나 아니면 노트만 활용을 하다가 재밌는 영상이나 아니면 웹사이트를 직접 활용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지난번에도 사용했던 투닝이라는 웹사이트를 쓸 거고요. 로그인은 우리 웨일 아이디로 하면 되는 거 알고 있지? 선생님이 탭 전송으로 보내줄게요. 자, 보듬에서 어떤 거 활용할 건지 누른 다음에 웹툰 만들기 시작하세요.
한 명은 thirsty 하고 한 명은 tired? 그래도 재밌겠다.
그게 만화로 표현하니까 공부한 내용이 머리에 쏙쏙 들어와요.
어떻게 만들면 재밌게 나올까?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창의력이 높아질 것 같아요.
이것들이 결국은 상상력이 증폭되는 효과를 가지고 오고 그 결과로 굉장히 창의력 있고 다양한 산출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선생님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은 조금 잔인하게도 화면 중지인 것 같아요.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집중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면 원격으로 아이들 화면을 셧다운을 시켜서 오프라인 공간으로 아이들의 주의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다 보고 있어. 이런 무서운 캐릭터 말고 예쁜 캐릭터로 바꿔주세요. 알겠죠? 지금은 학생들이 웨일북으로 하고 있는 장면을 교사 컴퓨터를 이용해서 보고 있는 내용이고요. 수업 관리를 이용하면 빠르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디바이스 수업을 하다 보면은 아이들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기 마련이에요. 또 어떤 내용을 공부하고 있는지 제가 일일이 확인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제 자리에서 교탁에 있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한 번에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활동 시작한 지 20분 정도 지났는데요. 5분 안에 친구들이 마무리를 해야 돼요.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패들렛 링크를 채팅에 올려놓을 테니까 다 완성한 친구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채팅에 올려주세요. 알겠죠? 지금 4개 모듬 거 올라왔어요. 2개 더 올라와야 되는데. 글자 줄여.
여기는 왜 작냐?
야, 하나 더 올렸다. 야, 이거. 올렸다.
동지야, 안동석.
<laughs> 자신 얼굴을 보고 화난 거야?
모든 친구들이랑 같이 작품을 편하게 나눌 수 있어서 좋아요. 친구들 작품을 쉽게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어요. 직접 웨일북으로 하니까 빨리 완성되고 더 멋져서 좋아요.
I'm happy랑 I'm thirsty는 완전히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여섯 모듬 다 올렸네요. 여섯 모듬 다 올렸네요. 자, 완성한 작품들 한번 볼게요. I'm hungry. 선생님이 너무 무서운 캐릭터 하지 말라고 했더니 이번에 얼굴이 무서운 걸로 바꿨어. I'm happy, I'm happy too.
근데 저거 너무 커요. 기대가 너무 작아요.
I'm happy, I'm thirsty. 옆에 친구 목말라 죽고 있는데 웃고 있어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왜 I'm angry인가요? <laughs> 왜 I'm angry야? 아, 그냥 웃기게. 얘들아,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웨일북으로 웹툰 만들기 했어요. 기분이 어떤가요? 아, 좋아요. 우리 공부한 내용 잘 기억하고 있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디지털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웹툰이나 그림을 제작을 하면 완성도도 올라가고 아이들이 참여도가 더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